우리 박수 한번 쳐보실까요? 박수! 자, 저는 인천 봉숭아학당의 교육국장이기도 하고요. 요즘은 블로그로 웃음성형 강사라고 하죠. 송병옥 강사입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오늘 오프닝을 맡았는데요. 자, 오늘은 우리 여러분들과 한 세 곡 정도 할 거예요. 세 곡 정도 하는데요. 자, 처음에, 그 전에 요즘에 장미꽃이 많이 피었더라고요. 그렇죠? 다른 꽃도 물론 많이 피었지만 눈에 확 들어오는 게 여기도 있네요. 빨간 장미. 네. 빨간 장미, 노란 장미, 하얀 장미꽃이 너무 많더라고요. 자, 우리 여기 오신 분들은요, 장미꽃처럼 전부 아름다우십니다. 네. 자, 우리 처음에 할 곡은요, 보약 같은 친구를 할 건데요. 우리 여러분도 아침에 눈을 뜨면 보약 같은 친구가 생각나시나요? 네. 그런 친구가 한두 명은 다 있으시잖아요. 그렇죠? 아침에 눈을 번쩍 떴는데 생각나는 친구는 얼마나 행복할까요? 그렇죠? 자, 보약 같은 친구. 자, 율동을 한번 설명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이게 안 가도 되죠? 자, 저 따라 한번 해보실게요. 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사람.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아도, 그쵸? 피 한 방울 섞이지 않는 우리 두 사람. 전생의 인연이었어. 자, 그 다음에 자식보다 더 좋을 때는 어깨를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렇게 자식보다 자네에게 좋고 돈보다 자네에게 좋은 우리는 좋은 친구야. 자, 그 다음에 동작은 반복되고요. 여기에 이 노래의 포인트는요. 우리가 아 할 때 아는 한 바퀴 돌리시고 탁! 자, 왼쪽도 한 바퀴 돌리시고 탁! 자, 다 같이 한번 해보실게요. 시작! 하나, 탁! 하나, 탁! 하나, 탁! 하나, 탁! 자, 다른 동작은 같이 반복되니까 우리 음악 주시면요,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팔을 하나, 둘, 사랑. 노래도 아시면 따라 하셔도 돼요. 야야야야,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아침에 일어나면 기지개 펴주죠. 자,
아침에 눈을 뜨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하이, 제일 먼저 생각. 자, 최고!
자네는 좋은 친구야.
자, 피 한 방울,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우리 두 사람
자,
전생의 인연일 거야.
어깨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옆으로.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 쭉, 쭉, 쭉. 자, 이번에는 하나, 둘, 셋, 자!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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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이! 자, 한 번 더.
사랑도 해봤고 이별도 해봤지.
자, 자, 최고.
사는 거 별거 없더라.
자, 다시.
언제 갈지 모르는 인생 우리 둘이서
우리 둘이서. 자, 하!
웃으며 살아가보자.
하! 하! 어깨춤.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아, 최고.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어떻게 하죠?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자식보다 자네가 좋고 돈보다 자네가 좋아. 자네와 난 보약 같은 친구야.
아, 할 때?
사는 날까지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같이 가세 보약 같은 친구야.
짠! 오, 잘하셨습니다. 자, 어떠세요? 기분 좀 어떻게, 기분이 up 되셨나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보약 같은 친구 생각해 보셨어요? 네. 네, 잘하셨습니다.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곡은요, 나무꾼이라는 노래를 할 건데요. 자, 우리 집에 나무꾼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뭐세요?
선녀. 또요, 또. 도끼, 또요. 나무꾼 하면은 힘이 센 사람, 그쵸? 그렇게 생각되는데, 자, 꼭 힘이 센 사람뿐만 아니고 요즘에 이렇게 코로나 때문에 어렵고 하는데 가족 간에 서로 힘이 되고 의지되고 대화를 나누면서 서로 모든 거 어려운 거 해결할 수 있는 내가 고민을 해결하고 어려운 거 해결하고 할 수 있는 그런 힘이 되는 분. 저 같은 경우에는 저희 딸이 이제 29살이에요. 자, 엄마랑 대화를 하면서 맏이잖아요. 맏이로서 제가 바쁘거나 힘들 때 집안 일도 하면서 또 집안 아빠나 이렇게 할 때 도와주고 딸 노릇을 톡톡히 해서 저한테 힘이 되더라고요. 자, 막내는 아들인데 아직 어려서 남자분들은 아들이 힘이 될지는 몰라도 우리 엄마들은요, 딸이 큰 힘이 되더라고요. 그쵸? 자, 저는 저희 딸을 나무꾼으로 생각하고 <laughs> 나무 힘이 되는 나무꾼으로 생각하고 <laughs> 동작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동작 어떻게 하면 나는야, 자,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사랑해. 여기서 중요해요. 사랑해, 짝짝 나무꾼. 자, 오늘 이 포인트는 사랑해 짝짝이 중요해요. 자, 다른 동작은 쉬운 동작이니까 바로 음악 주시면 시작하겠습니다. 자, 겨드랑이를 세게. 한 번 더. 자, 씩씩하게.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자, 사랑해. 짝짝 나무. 자, 하나, 둘, 자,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위로 올라가시고요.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나무도 반대로 나무도 박수. 멋지게 나는야
나는야 당신의 사랑해 나무꾼.
짝짝. 자, 어깨, 어깨 미시고. 자, 10번 찍어.
10번 찍어 안 넘어가면 100번 1000번도 찍을 수 있어.
끝내시고.
내 옆에 당신만 있어주면 무엇이든 다 할 수 있어.
위로. 자, 오른손.
사랑이란 나무도 인생이란 나무도 행복이란 믿음의 나무도 멋있게 키워서 내 품에 안고 가 당신 품에 안겨주고 싶어.
박수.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나는야 당신의 사랑에 나무꾼.
짝짝. 짝짝.